제가 그때 e스포츠 팀들 몇 개 본 적이 있거든요. 그때 제가 봤었던 팀이 삼성갤럭시였어요. 그때 이제 기억나는 게 앰비션님, 커빙님? 커, 커빙님이었나? 그다음에 마타님 막 이런 분들 계셨을 때. 큐베님이 젠지 소속이셨어요? 그럼 큐베님이 월즈 우승했었던 시절이 여기 젠지 소속 시절이셨던 거야? 내가 그 사람과 아레나 듀오를 했다고? 아, 아 삼성 시절. <laughs> 아니 님들아, 제가 그거 아레나 듀오하고 방종한 날 저희 오빠한테 연락이 왔어요. 큐베랑 듀오하는 거 존나 부럽네 이러는 거야 나한테. 근데 나는 나는 잘 모르잖아. 근데 오빠가 존내 부러워하는 거야 진짜. 나는 잘 몰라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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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었는데. 제가 예전에 스포츠 마케팅 쪽 회사 다녔을 때 그때 이제 한창 e스포츠에 대해서 그 마케팅을 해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그때 e스포츠 팀들 몇 개 본 적이 있거든요. 그때 제가 봤었던 팀이 삼성갤럭시였어요. 그때 이제 기억나는 게 앰비션님, 커빙님? 커, 커빙님이었나? 그다음에 마타님 막 이런 분들 계셨을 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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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아, 커비가 아니고 큐베님이야? <laughs> 아! 아, 그게 큐베님이야? 아! <laughs> 나는 일할 때도 그거 자료를 만드는데 나는 커비라고 읽었거든. 아, 큐베님이시구나. 잠깐만. 그럼 앰비션님 우승했었을 시절에 큐베님이 같이 우승을 한 거야? 아, 그때 멤버야? 아, 나 이제 알았어. <laughs>
커빙님 안녕하세요.
나 이제 알았어. 아니, 아. 맞다그. 음, 음, 음. 천재가 한두 명씩 나와. 우리 피겨 천재 김연아 있었지. 배구 여제 김연경 있지. 축구 손흥민 있지. 페이커. e스포츠 페이커 있지. 그리고 저기 트위치에 이글콥 있지. 어, 뭐야, 썸네일러님이잖아. 이 손 어필 뭐죠 이거? 이 손 어필 뭡니까? 음. 뭔 뭐야 뭐야예요. 이분 여자친구 있는데. 어? 여자친구 있다고 나한테 자랑했는데. 어? 음. 헤어져.
깨깨깨깨깨깨깨 존나 유난 떨더니 무친년 드디어 헤어졌구만.
야! 아니, 야! 아니, 야, 야, 이거 나한테 하는 얘기.
야호!
아니, 아니, 이거 나한테 하는 얘기. 아니, 아니, 아니. 싫은댕?
얼마나 구른 거야? 채팅수 차이가. 야, 진짜 뭐, 뭐냐? 아니, 진짜 이글콥 뭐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진짜 코프탕 뭐냐고, 진짜. 아니, 이거 비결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 진짜. 아, 아, 코프탕 채팅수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코프탕 투수들이 채팅 많이 치게 하는 비결이 뭐야? 알려줘. 비결이 뭐야? 너 축구 보니? 너, 너 이 녀석 축구 보니?
음. 아, 한 번씩 체크해주는 거지. 혹시 제 방송 보고 있다 한번 손 들어볼까요? 이글콥 방송을 지금 보고 있다. 자, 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 손. 기라티, 기라티, 어, 기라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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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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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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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이렇게 유도하면 된단다, 블링 알겠니? <laughs> 채팅 열심히 쳤다. 뭐지? 두 배가 넘어가는데? 만 칠천 개나 된다고? 팔월 달부터 본 거 치고 많이 보긴 한 듯. <laughs> 버그인가? 야, 이거 진짜 버그인가? 이상하다? 아니, 진짜 버그 같은데? 음...
너네는 콥쌤 말 많다고 뭐라고 하지 마라 진짜.
너네 나한테 말 많다고 하지 마라, 진짜. 어? <laughs> 어. 설마 열두 개인데. 에이, 여기 릴파님 방에서도 채팅 안 쳤는데.
저 야동이 캐시인가?
오! 왔다!
어?
끼라차!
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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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냐,
야, 유범양! 야, 유범양 방송 켜! 유범양!
예!
이번에 이번
유범양 방송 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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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디코 소리 줄여.
무서워.
<laughs>
이 방은 너무 무서워요.
무서워요.
채팅 쳐도 되나요?
아니, 그리고
맹범양이 이악 물고 지금 채팅 안 보는 거 봐. 어? 여러분들, 우리는 이런 걸 보려고 지금 챔스를 보는 거예요.
그, 나 그래서 잠 안 자고 있는 거야.
에?
나 오로지 매- 유범양을 놀리기 위한 이유 단 하나로 졸려 뒤지겠네. 이거 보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우리가 새벽 지금 다섯 시에 왜 이걸 보고 있겠습니까? 오!
어.
아, 미친!